어머! 뿌뿌 쿠쿠 하세요. 쿠쿠. 아니 오늘 뭐 할라 했냐면은 우선 당근마켓에 솥뚜껑 올려가지고 솥뚜껑 팔러 읍내 나간 다음에 읍내에서 밥 먹고 카페 가서 그렇게 마무리할라 했는데 우선은 솥뚜껑을 한번 올려보자, 사진을. 근데 님들 나 저거 십 얼마 주고 샀거든요? 오만 원에 올릴까? 님들 우선 한번 올려볼게. 솥뚜껑 님들 올릴 테니까 님들 많이 사주세요.
선생님, 혹시 그 솥뚜껑 안 팔리면 노방종 하실 건가요?
그라인더로 녹 제거 최대한 해서 드리겠습니다. 아, 오만 오천 원 해야겠다. 개고생하는데.
저기요 선생님, 대답 좀.
님들 그 당근마켓에 올렸으니깐요. 이거 녹 제거 이렇게 다 해서 드릴 거거든요. 자, 이거 오만 오천 원이에요. 애누리 안 됩니다. 당근마켓. 어, 어, 채팅 왔다! 첫 판매를 환영합니다. 아이씨. 가까웠으면 어디, 어디 사세요? 자, 님들 제천 사는 사람. 제천까지 오케이. 경주는 배달 안 돼요, 님들. 충주는 너무 멀어서 안 돼요. 이 사람들 양심 없나? 더 싼 걸로. 저거 더 싸게 안 됩니다. 강남 안 돼요. 프랑스 안 돼요. 아, 솥뚜껑 왜 안 팔려? 다음 주 양양에 서핑하러 갈 건데 주면 받으러 갈게요. 아니, 판다고요. <laughs> 그리고 양양이랑 저희 집이랑 두 시간 걸리거든요. 님들 하트만 눌러줘요. 님들 이거 하트만 눌러줘요, 제발. 솥뚜껑 팝니다. 지름 오십 센티미터 이거. 강원도 영월로 검색하면 나와요. 님들 제발요. 댓글 달고 하트만 눌러줘요. 제발 관심 있어 보이게. 야, 님들 안 팔리네. 야, 읍내 가서 밥이나 먹고 올까? 봉자 형님 솥뚜껑 안 사실래요? 영월 사시잖아요. 솥뚜껑 살래 말래?
봉자님이 본인한테 버리고 가랍니다.
살 거야? 아씨, 그럼 빨리 좀 들어오지. 나 또 집 갔다 와야 되잖아. 오늘의 먹방은 오늘 먹방. 이제 제가 이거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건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은 그냥 먹는 것도 괜찮은데 우선 그릇에 덜어야 돼. 그리고 국물을 이게 부어. 이거 맛있어. 이거 진짜 맛있어. 면 색깔 봐. 다 배어있어. 여기 공깃밥도 공짜예요. 탕수육? 아, 맛있겠다. 만 칠천 원. 만원 칠천 원.
앞치마만 맨 사람 어때? 요리할 때 앞치마. 왜? 앞치마를 앞치마를 요리할 때 앞치마만 입으면 기름 다 튀어. 여기 아파. 비가 엄청 오지 않냐? 어머! 할머니가 나한테 뭐라 했어. 내가 못 떨어뜨린 건데. 어머 잠깐만. 어머 무서워. 역시 읍내는 나오면 안 돼. 다슬아 오 점 오 너무 비싸다 레알. 네가 사냐? 근데 콩기름을 안 해도 되던데? 근데 진짜 개웃긴 게 뭔 줄 알아? 방구석에서 하는 사람들 개 많아 씨. 이런 거 할 때마다. 아, 물론 한 사람도 있겠지. 근데 방구석이 더 많을 거야. 알아서 할게. 거기에서 뭐 콩기름 하든 돼지기름을 하겠지. 난 우선 이거 팔 거야. 그만해 제발. 그만해. 아 그만 좀 해. 그만 좀. 알아서 할게. 지겨워 죽겠어 진짜. 구멍 안 나! 구멍 안 난다고! <laughs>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저러는 거 아닌데. 너가 해. 너가 해. 너가 해. 너가 와서 해. 이렇게 하는 거 아니면은 와서 해. 작작해 그냥. <laughs> 현금으로 오만 원만 해놔. 오만 오천 원 안 받을게. 오만 원만 줘. 나한테 향기 나라고 이거 다우니 좀 뿌리고 와야겠다. 빙그르르 빙그르르. 오케이. 건물 있는 것 자체가, 어 뭐야 이거 왜 곁담 됐어? <laughs> 아! 아 다우니 여기다가 개 많이 뿌려가지고. 아 이거 곁담 아니에요. 다우니 다우니. <laughs> 아 이거 곁담 아니고 다운이에요. 다우니. 아 진짜로 진짜로. 이거 봐. 나 진짜 냄새 맡아봐 진짜로. 이거 다운이야. 넘어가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하세요. 사장님! 저기 구경 갑시다. 가요. 도마 구경 가요? 사장님 거예요? 사장님이 도마해? <laughs> 아, 형님 너무 무거워요, 형님.
무거운데?
공방 체험하는데 얼마입니까?
그냥 와서 해.
야, 개 크다. 저거 얼마예요? 야, 나 내거 잽도 안 됐네. 우와.
이거 그냥 취미로 하는 거라서
진짜요? 봉자 형님 이거 얼마예요? 체험하는데?
그냥 와서 하라고 그냥.
그럼 우리 솥뚜껑이랑 바꾸자. 어때? 물물 교환. 저 돈 안 받아요. 안녕히 계세요.
갑시다.
어?
이거?
어? 나 진짜 괜찮은데요? 저 진짜 돈 받으려고 한 거 아니야?
코 형이랑 먹고 와.
어, 그래요, 사장님. 나도 알려주세요, 사장님. 언제 알려주셔요?
시간을 하면 되지, 너가 이렇게 해서.
아무 때나? 내일도? 쌈촌 그럼 우리 내일 만들어요?
내일 몇 시에?
쌈촌 편할 때. 어때요? 쌈촌 나 실물이 더 낫지 않아?
실물이 작아 보인다.
아 그치, 나 좀 작지? 막 여기서는 어깨 막 이렇게 나오는데 안...
아니, 안 그래, 안 그래.
아싸, 쌈촌 그러면 저 내일 놀러 올게요.
그래.
한 시 넘어서? 한 두 시쯤? 오케이, 쌈촌 안녕히 계세요.
두 시간 한 시 정도.
감사해.
이거 가져가고 저거.
뭐? 보고 있었어? 일부러 일부러 이거.
가져, 아예 가져가고.
감사해요. 내일 봬요. 나 팔았다. 게이드? <laughs> 아 근데 두 장이나 주신다고? 이건 뭐야? 이거 하나 살까? 이거 좋다. 아 님들 어쨌든 나 이제 갈 거예요. 내 방송 봐주셔서 고마워요. 배터리 없어요. 그리고 솥뚜껑 팔았어요. 하나, 둘, 셋, 뿅! 안녕. 가자! 붉은색, 파란색, 상처는 시간, 노란색, 노란색은 저기 저 신호등이 가, 아, I'm on the next level. 내 손을 놓지 마라. 결손은 나의 무게. 광야로 너로 가. 체키라, 체키라, 체키라. 그리고 아는데 하면 break it down.